어떠 실하다. 오, 실해. 안녕하세요, 째봉팀 째봉입니다. 오늘은 짜잔! 오늘 이 꽁치 통조림을 이용해서 김치찌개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꽁치 김치찌개라고 합니다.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먹어보고 싶어서 제가 직접 이 꽁치 통조림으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김치찌개랑 같이 먹기 위해서 흰쌀밥을 씻고 있습니다. 쌀 씻고 남은 쌀뜨물 이렇게 준비하였습니다. 자, 됐어. 자, 김치 준비 끝. 김치는 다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자, 그 다음 나머지. 자, 다진 마늘. 자, 맛술, 들기름. 그 다음에 꽁치 통조림, 생강가루, 생강가루요, 생강가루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양파, 고추, 파. 이렇게 하면 준비가 끝입니다. 자, 양파, 고추도, 들기름. 자, 둘, 됐어. 이만큼만 하고, 그 다음에 자, 이제 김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, 조심. 오케이. 네, 여기 자, 다진 마늘, 자, 양파. 자, 이제 양파랑 김치랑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어요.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 꽁치 국물을 넣을게요. 자, 꽁치는 나중에 넣을 거예요. 꽁치가 잘 으깨질 거라서 안에 내용물은 안 넣겠습니다. 비린 맛을 없애기 위해서. 어이구. <laughs>
너무 많이 넣네.
맛술 넣고, 생강가루 한 숟갈만. 자, 여기 된장을 조금만 넣을게요. 된장. 그 다음에 쌀뜨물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. 자, 조금 끓여줄게요. 끓여준 다음에 꽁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꽁치를 넣어주겠습니다. 또 실하다. 오, 실해. 요, 여기에 참치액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미숙이는 옆에서 계란말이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고추랑 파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냅두는 거.
이 상태에서 좀 내비두겠습니다. 자, 미숙이표 계란말이.
아, 못 먹겠다.
미숙이가 계란말이 진짜 잘합니다.
아니요.
<laughs> 뭘 망해, 잘했는데.
오늘 좀 망했어요. 더 포슬포슬하게 할 수 있었는데.
이렇게 끓인 지 한 5분 됐거든요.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게요.
꽁치 김치찌개입니다. 와, 밥이 너무 잘 됐어요. 와, 이거에 미숙이표 계란말이, 그 다음에 파래김, 달래간장. 이게 바로 째봉의 꽁치 김치찌개입니다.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네. 제가 했지만은 정말 잘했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밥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너무 맛있는데요? 아, 진짜 너무 잘했네요. 국물이 어떻게 이렇게 신김치도 아닌데 이렇게 신맛이 나지? 진짜 맛있다. 잘했다. 계란말이.
어, 잘했다.
진짜 맛있지?
잘했다.
<laughs>
아, 잘했어.
파래, 달래 딱 해가지고 밥을 이렇게 해가지고 자, 여기요 김치찌개. 이번에는 이 꽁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와, 진짜 실합니다. 와, 진짜 실하죠? 자, 이 꽁치. 야, 진짜 큽니다. 이렇게 반으로 짜깁니다. 반으로 짜게서 밥이랑, 자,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김치랑 딱 올려서 이거 뼈채 먹을 수 있거든요. 네, 뼈채 드시면 됩니다. 그냥. <laughs> 계란말이. 김치찌개. 자, 완전 갈치야, 완전. 와, 꽁치가 아니라, 야, 갈치처럼 아주 실합니다. 이것만 딱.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진짜 담백하고요. 이게 꽁치 같지가 않습니다. 참치 익힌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예. 그 정도로 담백하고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. 꽁치 같지가 않아요. 예.
밥을 한 숟갈 더 먹어야겠네.
<laughs> 미숙이도 밥을 한 숟갈 더 먹네. 나도 주세요. 그럼 밥도둑입니다. 밥도둑. 저도 한 숟갈 부탁드립니다.
한 숟갈 얼마큼?
한 그릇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두 그릇째입니다. 와, 많기도 합니다. <laughs> 자, 땀이 나고 너무 덥고요. 맥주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짜잔! 아, 더워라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딱 얹어서 이번에는 이 김입니다. 이 김. 간장 찍어 먹는 김 있잖아요. 달래장 조금 해가지고 이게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납니다. 솔직히 말해서요. 예. 되게 풍미가 짙은 참치김치찌개 느낌도 있어요. 예. 진짜 맛있습니다. 예. 비린내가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비린내가 전혀 안 납니다. 예. 꽁치. 자, 한 입에. 진짜 참치 같다. 와. 야. 아, 두 그릇. 싹쓸이 했습니다. 와, 배부르네요. 아, 근데 김치찌개를 너무 잘했는데요? 와. 싹쓸이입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!